안녕하십니까. naturalbodybuilding학과 총장 기토일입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영양 강의를 진행할 것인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배울 내용은 에너지 밸런스입니다. 이 챕터에서는 첫 번째, 칼로리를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 두 번째, 체지방의 몇 퍼센테이지에서 bulking, 커팅을 할까, 세 번째, 유산소가 다이어트에 필수인가를 알아볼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유지 칼로리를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유지 칼로리를 찾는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체중에 변화를 가져오지 않는 칼로리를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체중과 자신이 섭취하는 칼로리를 전부 측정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유지 칼로리를 찾기 위해서는 최소 이 주를 잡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과 칼로리를 전부 측정하고 기간을 이 주가량 잡는 것이 유지 칼로리를 가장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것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전자저울, 전자체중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먹는 음식을 전부 재야하며 본인의 체중을 최대한 정확하게 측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유지칼로리를 찾는 과정에서는 본인이 드시는 음식을 전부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야 합니다. 일반인들은 이렇게 본인이 드시는 것을 모두 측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분들이 보디빌딩 선수이고 몸을 제대로 만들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직접 음식을 만드셔야 합니다. 이 주 동안 드신 음식의 칼로리를 전부 측정한 다음 나누기 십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주 동안 십 일만 측정하셨다면 측정한 칼로리 나누기 십을 해주셔도 무관합니다. 예를 들어서 십사 일간 먹은 총 칼로리가 이만 구천사백이라면 여기에 십사 일을 나누면 이천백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첫째 주의 평균 체중이 육십사 점 오 킬로그램이고 둘째 주의 평균 체중이 육십사 점 육 킬로그램라면 체중이 영 점 일 킬로그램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방 영 점 오 킬로그램는 삼천오백 칼로리를 차지합니다. 근육이 컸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지방이기에 지방 영 점 오 킬로그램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영 점 오 킬로그램가 쪘다는 말은 하루에 유지 칼로리보다 오백 칼로리를 더 먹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영 점 일 킬로그램가 쪘다면 일주일에 총 칠백 칼로리를 더 먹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위의 예에서는 대략 여러분들의 유지 칼로리가 이천 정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 점 일 킬로그램가 쪘으니 한 주에 칠백 칼로리를 더 먹었음을 의미하고 이는 하루에 백 칼로리를 더 먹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방법이 유지 칼로리를 가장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본인의 체중 곱하기 이십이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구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곱하기 이십이를 하면 이천백칠십팔 칼로리가 나오는데 이 숫자는 구십 킬로그램의 사람의 대략적인 유지 칼로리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공식은 활동량에 따라서 변동이 커집니다. 어떤 사람은 주 육 일을 운동할 수도, 어떤 사람은 주 삼 일을 운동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만요. 그런데 칼로리를 계속 측정해야 하나요? 네, 측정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먹는 음식과 칼로리를 측정함으로써 배고픔과 포만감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들의 체중이 증가하지 않는다면 이 칼로리를 수정해 더 많은 칼로리를 먹어서 체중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반대로 체중을 감소시킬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또한 본인의 체지방의 상태에 따라서 약간의 커팅 혹은 bulking을 진행할 수도 있는 장점도 가집니다. 저는 살을 빼야 하나요? 찌워야 하나요?
이 질문은 저도 수없이 들어본 질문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현재 여러분들의 몸 상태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지방이 많으시면 빼시면 됩니다. 반대로 지방이 너무 적으시면 찌우시면 됩니다. 찌우냐 빼냐에 대한 기준은 남성의 경우엔 대략 체지방 십오 퍼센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성의 경우엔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물론 그 사람이 운동을 해본 사람이냐 아니면 안 해본 사람이냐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막 시작한 일반인에게는 식단 조절을 권하지 않습니다. 과체중인 사람들은 활동량과 운동을 실시하면 금방 살이 빠지기에 식단까지 병행하면 배고픔을 많이 느끼고 체중 감량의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입니다. 마른 비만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도 저는 커팅과 lean mass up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일반인 분들은 식단을 건드리지 않고 최소 육 개월간은 운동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체중을 빼야 한다 혹은 늘려야 한다에 대한 질문의 답은 먼저 여러분들이 초보자가 아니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급자와 고급자라면 여러분들의 체지방에 따라서 체중을 뺄지 늘릴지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체지방이 적당하게 있다면 근육을 만드는 데 가장 적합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체지방이 너무 높은 상태이고 그 상태에서 잉여 칼로리를 섭취하게 된다면 근육이 자라기보다는 체지방이 늘 확률이 높아집니다. 한 연구에서 과체중인 사람과 적당한 체지방의 사람을 비교했습니다. 두 그룹 모두 잉여 칼로리의 식단을 먹었는데 비만인 사람은 체지방의 비율이 많이 오른 반면 적당한 체지방의 사람의 경우에는 지방보다 근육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에서 추가로 고려해야 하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적당한 체지방의 사람은 근육이 늘었지만 대회 수준의 체지방을 가진 분들은 잉여 칼로리를 섭취했을 때 체지방을 더 많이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두 그룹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만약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질 것입니다. 남성의 경우엔 근성장의 효율적인 체지방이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팔 퍼센트로 보시면 됩니다. 여성의 경우엔 최소 이십삼에서 최대 이십팔로 잡으시면 됩니다. 남성의 경우엔 최대 십팔 퍼센트, 여성의 경우 최대 이십팔 퍼센트에서 미니컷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bulking과 커팅의 비율은 오 대 일이 적당합니다. 쉽게 말해 다섯 달의 bulking 시간과 한 달의 커팅 시간이 가장 적합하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적절한 체중 증가와 감량의 양은 주당 체중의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어 백 킬로그램인 사람은 한 주당 체중의 변화가 일 킬로그램가 가장 이상적이고 그렇다면 한 달에는 사 킬로그램의 변화가 가장 적절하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총 다섯 달의 bulking 기간으로 백오 킬로그램 선까지 가능하며 이후 다시 한 달의 커팅으로 백삼 킬로그램까지 빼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는 말입니다. 유산소를 바라보는 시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대회 준비 때 유산소를 함으로써 체지방을 더 걷어낼 수 있다. 두 번째, 유산소를 하면 체내에 피로가 쌓여 근육이 회복하지 못한다. 이 두 가지 입장에서 저는 이번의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이어트를 함으로써 우리의 근육은 추가적으로 일을 하게 되는 것이며 근육이 다음 운동을 진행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휴식을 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뒤에 챕터에서 다룰 것이기에 대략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의 입장에서의 유산소는 다이어트 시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이어트 시에 많이 하는 유산소는 첫 번째, 공복 유산소, 두 번째, 인터벌, 세 번째, 천천히 오래 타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공복 유산소의 경우에는 빠르게 체지방을 감소시킬 수 있지만 그만큼 근육에 빠지는 속도도 높습니다. 다이어트의 경우에는 체지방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은 근육을 남기는 것이 더 중요하기에 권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인 인터벌 트레이닝의 경우에는 피로감을 상당히 많이 가져옵니다. 또한 심각한 부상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단시간 안에 많은 칼로리를 소비할 수 있지만 이 인터벌이 우리의 훈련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에 권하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다이어트 중에 유산소를 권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만약 유산소를 좋아하시고 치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저강도 유산소를 권합니다. 저강도 유산소의 경우에는 우리의 몸에 큰 부담을 주지 않기에 웨이트 트레이닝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이어트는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다이어트는 식단에서 승부가 난다. 두 번째, 근육을 최대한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최대한 유지해야 한다. 세 번째, 유산소는 권하지 않지만 만약 원하신다면 저강도 유산소를 실시한다. 그렇다면 오늘의 강의 초반에 했던 질문들의 답변을 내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칼로리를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 이 주간 본인이 먹는 것을 다 측정하고 나누기 십사를 한다. 두 번째, 체지방의 몇 퍼센테이지에서 bulking을 할까 커팅을 할까? 일반인은 식단보다는 육 개월간 운동을 진행하고 이후 식단 조절을 실시한다. 남자는 최대 십팔 퍼센트, 여자는 최대 이십팔 퍼센트가 적당하다. 세 번째, 유산소가 다이어트의 필수인가? 유산소는 필수는 아니지만 만약 한다면 저강도 유산소를 실시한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